안녕하세요. 초코입니다. 앞선 영상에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 저는 이번에 이 루피실로 헤링본 스티치라는 그 스티치 무늬를 내가지고 가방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사실 이 편물이 한 20cm 정도였어요. 바닥이. 제가 지금 잠깐 다시 풀렀거든요. 여러분, 가방을 제가 빅 사이즈 하고 싶었는데 너무 작은 가방이더라고요. 그래서 뜨다가 풀렀어요. 20cm 정도, 여기 정도까지 떴는데 제가 이만큼 더 떴어요. 27.5? 네, 이 정도 떠가지고 이제 올려줄 거예요. 가방 좀 큰 사이즈로 떠볼까 해가지고 했거든요. 이제 더 뜨고 싶으신 분들은 30cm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 28cm니까 조금만 더 뜨고 영상 찍어요. 네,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조금 더 떴거든요. 그래서 센치로는 29cm가 되고요. 우리 몇 단 떴는가 볼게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그러면 이게 20단이거든요. 여기까지. 그러면 이게 지금 이 한 무늬가 두 단이에요. 그래서 46단을 뜬 거예요. 46단을 뜨고 이제부터는 코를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코 어떻게 잡는지 볼게요. 제가 풀렀다가 지금 떴다가 풀른 실이라 지금 이러거든요. 이거, 아이고, 이거 <laughs> 죄송해요. 이거 다림 하셔도 돼요. 스팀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뜨려고요. 그냥 떠도 그렇게 문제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떠볼게요. 그리고 여러분, 이거예요. 바로 첫 코, 모서리 코는 첫 코 두 개, 두 개, 그리고 그 다음 코도 두 코로 떠주세요. 코 잡을 때요. 이렇게. 그러면 우리 첫 코 두 코 잡은 여기다가 단코링을 껴주세요. 그리고 그 옆에는 다 한 코에 하나씩 짧은뜨기 떠줄 거예요. 이렇게요. 모서리는 여기 딱 왔을 때 모서리는 여기하고 여기 두 코 해주셔도 되고 여기하고 여기 두 코 해주셔도 돼요. 이제 해가지고 만들어서 올게요. 네, 저는 이렇게 다 뜨고요. 여기를 첫 코라고 했지만 여기서부터 코를 이렇게 쭉 떠가지고 했기 때문에 여기를 첫 코라고 정했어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했고 여기 이제 보면 여기 두 코, 이쪽에 두 코 떠준 다음에요. 저는 이제 여기 두 코, 여기 두 코로 마지막에 마무리를 했네요. 그럼 마무리 이렇게 해놓은 상태에서 여기 첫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 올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부터 이제 무늬를 시작해 줄 거예요. 그러면 무늬는 어떻게 떠주냐면요. 저는 헤링본 스티치를 해보려고 해요. 그러면 일단 사슬 하나 해놓은 상태에서 첫 코를 만들 건데 이제 짧은뜨기를 하나 떠줄 거예요. 그런데 조금 방식이 달라요. 짧은뜨기하고 비슷한데요. 바늘 한번 넣어가지고 이렇게 뺄 때 좀 길게 빼주세요. 그리고 한번 감아서 빼주세요. 네. 그리고 여기 첫 코에다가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헤링본 스티치는 방금 뜬 이 V코 중에서 여기 왼쪽에 있는 코 하나를 바늘에 걸치고 그 다음에 또 짧은뜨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길게 빼주세요. 이렇게. 네. 그리고 또 옆에 걸고 짧은뜨기. 이게 두 단을 떠야 무늬가 완성이 돼요. 그래서 저는 걸고 짧은뜨기, 걸고 이렇게. 핵심은 실을 걸고 넣어서 뺄 때 짧게 아닌 길게 빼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이 무늬의 첫째 단은 쉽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길게 잡고 넣고 감아서 빼서 길게 길게 이렇게 빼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뜨는 단을 이렇게 길게 빼주셔가지고 하면 무늬가 이게 뜨다 보면 어떤 식으로 되냐면 여기 보이세요? 지금 뜬 거? 이 무늬가 반복이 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 사선으로 이렇게 가 있잖아요. 길게 빼주셔야 예쁘겠죠? 이 무늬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보이는 무늬로 될 거고, 반대편은 지금은 이쪽으로 되어 있지만 반대편은 이렇게 되어야 얘가 꼭 그 괄호 무늬처럼 이거 다이아몬드 그 무늬처럼 되겠죠? 그래서 지금 뜨는 단을요, 여러분 이렇게 해가지고 감아서 짧은뜨기 해주시는데 길게 이렇게 빼주셔갖고 지금 이렇게 해서 한 단을 쭉 뜨고 올 거예요. 코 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무늬를 만들어 줄 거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 이 끝에 왔을 때 제가 한번 더 영상 켜가지고 같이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떠볼게요. 그러면 예쁠 것 같아요. 네, 제가 지금 이제 마지막 코 있는 부분에 왔는데 이때 제가 지금 단코링을 켰어요. 단코링을 킨 이유는 단코링을 켰다. <laughs> 이 단코링을 가지고 온 이유는 마지막 코 뜬 자리에서요. 단코링을 이렇게 해주세요. 네, 그리고 우리 첫 코가 여기잖아요. 그러면 첫 코에서 단코링을 빼주셔가지고 그 바로 옆 코에다가 단코링을 옮겨주는 거예요. 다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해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렇게 첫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하는데 그냥 빼뜨기가 아닌, 우리는 항상 여기다 코를 걸었잖아요. 코를 걸어서 이렇게 똑같이 한 다음에 우리는 한번 감아서 뺐지만 이번에는 그냥 빼뜨기니까 쑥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걸어서 해가지고 빼뜨기를 해야 이 모양이 여기 코에도 나오는 거예요. 보이죠? 여기 마지막 코도 이 사선 모양이 나오잖아요. 그리고요, 이제 또 뜨는 거 알려드릴게요. 다음 단이에요. 이게 지금 무늬 반절만 뜬 거예요. 무늬 하나가 더 나오려면 다음 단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서 사슬 하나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여기서 이렇게 뜨는 게 아니고 돌려주세요. 돌려주시면 이제 여기서 돌려주시면 이제 첫 코를 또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첫 코는요, 그 다음 단은요, 바늘을 이렇게 앞으로 뜨는 게 아닌 뒤에서 하는데, 보시면 여기도 V코가 이렇게 있고, 잘 보여드릴게요. 크게. 여기도 V코가 있고요. 살짝 돌려보면 여기도 V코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바늘을 넣을 때 어떻게 넣을 거냐면, 이걸로 쉽게 설명을, 여기 뒤에다 먼저 바늘을 넣는 거예요. 넣어가지고 밑에 또 V코가 있는데 거기까지. 그러니까 이거 하나, 두 개, 여기 세 개. 이렇게 세 개를 넣어서 뜰 거예요. 잠깐만요. 이렇게 세 코를 넣어서 같이 뜰 거거든요. 한번 해볼게요. 뒤에서 바늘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첫 코는 무조건 그냥 짧은뜨기죠. 잠깐만요. 이게 실이 겹치지 않아야 돼요. 이렇게. 예. 세 코가 들어가야 돼요. 자, 이거 단코링 빼줄게요. 이제 이 단코링은 첫 코를 뜨면 첫 코 자리에다 해줄 거고, 이렇게 세 개죠. 보시면 잘 안 보이나요? 여기다 지금 이 바늘에 걸려있는 실은 하나, 둘, 세 코가 되잖아요. 이렇게 바늘에 무조건 세 코를 넣어야 돼요. 그래서 바늘로, 실은 그냥 이 상태에서 잡아놓은 상태에서요, 저는 그냥 바늘로 이렇게 쑥쑥쑥쑥 해갖고 빼주는데, 잘 빼줘야 했는데 이렇게 빼줄 때, 예, 이게 맞죠? 빼줄 때 또 짧게 하지 않고요. 얘도 조금 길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 하고요. 우리 첫 코 표시해 놓을게요. 네, 이게 첫 코를 표시하는 이유는 첫 코를 알기 위해서 이제 꼽아 놓는 거고, 옆에 우리 전단에서 마지막 코 표시해 놨잖아요. 이거는 여기까지 뜨자고 꼽아 놓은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 이렇게 돌면 첫 코와 끝 코 사이를 딱 지정해 놓지 않으면, 시작코하고 여기 끝코잖아요. 정해 놓지 않으면 나중에 어디까지 떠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은 이제 전단에서 전코에서 나온 코를 걸어 가지고 우리가 떴잖아요. 그러면 뒤로 쭉 돌려보시면 우리 여기 보이죠? V. 그러면 그 중에서 왼쪽에 있는 거 하나만 딱 걸고 또 똑같이 방금 바늘 넣은 것처럼 두 개 하고 딱 세 개 걸친 다음에 이렇게 빼주는데 실을 길게 이렇게. 이 방법이 지금 앞에 한 거랑 틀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자, 한 번 더 제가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방금 떴잖아요, 한 코. 그러면 이렇게 뒤로 돌려보면 코가 있죠, 여기. V코. 두 개가 보이면 왼쪽 코만 바늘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 V코 있죠. 여기 V코에다가 넣고, 그런데 이쪽으로 돌리면 또 V코가 있네요. 그래서 코가 세 개가 걸리는 거예요, 여기. 그래서 바늘로 실을 감아서 짧게 빼지 않고 길게, 그래야 무늬 예뻐요. 이렇게 뜨시면 돼요. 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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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무늬가 완성이 돼요. 자, 몇 코 더 뜨고 같이 몇 코 더 뜨고요. 제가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어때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 무늬죠. 근데 여기 위에는 지금 이 반대 무늬가 나오기 시작하잖아요. 이 무늬로 쭉 뜰 건데 제가 좀 떠가지고요. 여기 이쯤 와가지고 한번 영상을 다시 킬게요. 그래서 어떤 무늬가 나왔는지 보고 빼뜨기 어떻게 정리하는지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네, 지금 제가 이제 마지막, 이건 마지막이고 얘는 시작코죠. 네, 그러면 마지막 코가 여기가 보여요. 그러면 우리는 얘를 풀어줄 거예요. 풀어가지고 놓고 마지막 코 하나 떠줄게요. 이렇게 여기서 코 잡고 이게 마지막 코라고 해서 우리가 바늘을 뺐죠. 이렇게 길게 해서 잡아주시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 코라고 표시를 했으니까 여기도 마지막 코예요. 여기가 이렇게 해주세요.
참, 그리고요, 이런 지금 저도 보면 단코링이 여러 가지로 이런 단코링도 있어요. 근데 하다 보면 빠지더라고요, 이런 단코링은. 그래서 저는 그냥 이런 거 무난하게 이런 거 많이 선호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이 첫 코하고 빼뜨기를 해주실 건데, 첫 코는 항상 이제 여기 빼뜨기를 해줄 때가 돌아오면 얘를 그 옆 코로 옮겨주세요. 여기 그죠? 네, 옆코로 이렇게 옮겨주시고 그 자리에 빼뜨기를 해줄 건데, 우리 방금 마지막 코 뜨고 여기 뒤에 보면은 V코 중에서 하나 왼쪽 거 이거에다가 여기 첫 코 있죠? 여기 뒤에서 앞으로 해가지고 실을 한번 감아가지고 얘네들을 동시에 쭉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뜨는 단 정리가 끝났습니다. 사슬 하나 해주시고요. 뒤로 돌려주실 거예요. 이렇게 돌리면 이제 우리 전에 떴던 거하고 마찬가지로 주황색을 빼줘야겠다. 네, 이렇게 하고 우리 첫 코 뜨잖아요. 첫 코는 항상 이렇게 짧은뜨기인데 길게 해가지고 하고 여기 첫 코에다가 묶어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또 똑같죠? 이제 제가 이만큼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 다 한 단, 두 단, 세 단, 네 단 떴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많이 네 단 떠봤으니까 똑같거든요. 모르시는 분들은 영상 돌려보시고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어느 정도 사이즈까지 제가 뜨고 올게요. 이게 이렇게 뜨니까 거의 한 볼에 반, 한 볼을 거의 다 쓴 것 같아요. 이렇게 바닥하고 이건 네 단 떴거든요. 근데 떴고 실 가지고 본인이 원하시는 색상이 있으시잖아요. 그래갖고 해가지고 좀 쩔어가지고 다시 와볼게요. 네, 제가 여러분 영상을 전에까지 이렇게 찍었잖아요. 찍고 이렇게 떠가지고 왔고요. 이 부분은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겉모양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돌려보시면 이게 지금 안쪽 부분이거든요. 이제 뜨다 보시면 이렇게 이 모양을 보고 이렇게 뜰 때는 그냥 1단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안쪽에서 이렇게 뜰 때는 두 단째 모양이 되는 거예요. 한 단, 두 단이 한 무늬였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무늬가 돼요. 그리고 이 사이즈를요, 너무 작게 뜨시면 안 이쁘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 바닥 사이즈도 조금 크게 떴었어요. 원래는 좀 작게 떴다가 사이즈를 늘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늘리시면 예쁠 것 같고, 이 바닥 사이즈가 제가 30cm 가까이 떴어요.
네, 28, 9cm 정도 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하나도 늘림이 없이 그냥 뜬 거예요. 처음에 바닥 뜨고 나서 이쪽 늘린 거 빼고는 여기는 그냥 그대로 떴지만 모양 자체가 이렇게, 제가 거꾸로 보여드렸네요. 모양 자체가 좀 옆으로 퍼진 느낌 나고, 지금 여기서 첫 코를 잡았어요. 그래서 첫 코 끝코 라인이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그냥 원형으로 뜨고 빼뜨기 없는 게 훨씬 예쁘긴 한데, 이 가방은 또 그렇게 떠도 예쁠 것 같아서 떴고, 지금 가방 이 헤링본 스티치를 20cm 가량 뜨고 있거든요. 그런데 조금 더 떠야 예쁠 것 같아서 한 27cm 정도 가량 떠가지고, 원래 가방은 20cm 가량 떠가지고 하는데 이번 가방은 제가 조금 더 크게 하려고 해서 더 크게 할 거고요. 지금 이 문양대로 해가지고 한번 쭉 떠가지고 금방 다시 이제 여기 위에 정리하는 법하고 그 가방 끈 다는 거 만드는 거 한번 같이 찍어 볼게요. 다음 영상에 또 올게요. 네, 지금 제가 이제 빼뜨기를 다 돌리고 왔어요. 여기 체크한 부분까지만 빼뜨기를 쭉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네. 이제 빼뜨기가 끝나면요, 마무리를 그냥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이거 빼주세요. 빼주시고 가위로 좀 끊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쭉쭉 빼주시고, 네, 이렇게 빼주시고 이제 돗바늘을 가지고 와서 얘네들을 좀 정리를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손잡이를 좀 만들어 줄 거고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다 뜨고 정리해 준 부분도 중요해요. 그래야 가방이 깔끔해 보이겠죠? 그래서 이렇게 빼뜨기 해주고요. 그냥 여기 바늘 사이사이 구멍으로 얘를 꼽아주세요. 그래서 안 보이죠? 여기 속에서 이제 속에서 좀 정리를 해줄 거고요. 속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어차피 다 같은 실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사이사이에다가 쭉쭉쭉쭉 넣어가지고 가방을 이제 여기 사이로 실을 이렇게 숨겨줄 거예요. 이렇게 이제 끝났습니다. 이 부분 정리가 됐고요. 그리고 여기 이런 것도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면 좋은데요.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런 사이로 해줄 건데 정리를 되도록이면 안 보이게 쭉 해서 이렇게. 얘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짧은 거는 실을 어떻게 정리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또 바늘을 먼저 여기 사이에다가 집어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실을 여기다가 이제 끼워 줄 거예요. 그러면 이런 짧은 실들은 정리할 때 이렇게 하시면 편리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빼주면 돼요. 쭉 잡아 당기고 여기도 짜투리 실 모두 쿡쿡 잘라주세요. 네, 이제 완성이 됐고요. 저는 여러분 아까도 안내해드렸지만 너무 밍숭밍숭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 마크를 이렇게 달아줄 거예요. 그러면 조금 훨씬 모양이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해줄 거고, 잠깐 옆으로 하고요. 끈 만들어 줄 거고요. 이제 헤링본 스티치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가 앞무늬가 돼야 돼요. 왜냐면 이게 보이면 안 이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앞무늬를 할 거고, 일단 가방 끈을 만들어 주실 건데, 가방 끈을 저는 몇 호로 뜰까요? 네, 이렇게 실을 두 겹으로 만든 다음에요. 얘로 이렇게 조금 옆에다가 무늬를 주고, 얘는 8호로 뜰 거예요. 이렇게 바늘 8호로 가지고 와서 코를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하나, 두 개. 이 부분은 제가 영상에도 많이 올렸었는데 새우뜨기로 뜰 거예요. 새우뜨기 영상 제 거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하나 더 뜰게요. 세 코로 해주시고 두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고요. 돌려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돌려주세요. 새우뜨기 영상 보시면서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저도 좀 이게 좀 실이 두껍고요. 바늘이 두껍다 보니 좀 뺄 때 잘 안 나오는 게 있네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해가지고 볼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지금 끈을 이렇게 해서요. 계속 가방 끈이 너무 얇고 그러면 들고 다닐 때 무게감이 지탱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두 겹으로 뜨는 거니까 여러분 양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이게 손잡이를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까지 이렇게 새우뜨기로 쭉 떠가지고 이렇게 뜹니다. 이제 모양 갖춰졌어요. 새우뜨기 돌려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사이즈의 새우뜨기를 해가지고 올 거예요. 이렇게 여기 처음 이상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쩔어볼게요. 잘 보시고 오세요. 저를 따라서. 네. 그래서 하나, 두 코만 잡아줄 거예요. 두 코 잡아주시고 첫 번째 코에다가 짧은뜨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네, 됐죠? 돌려주세요. 그럼 여기 이 코에다가 이렇게 잡고 또 짧은뜨기 이렇게 하면 또 두 코가 남았으면 또 빼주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코에다가 할까요? 지금은 처음만 조금 새우뜨기가 어렵지 뜨고 나면 이제 방식이 모양만 잡히면 쉽거든요. 그렇게 해서 여기 전코에서 나온 자리에다가 이렇게 이제 저는 실이 두꺼워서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영상 새우뜨기 제 거 영상에 보시면 있어요. 네, 새우뜨기 보시면서 뜨시면 아주 아주 쉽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제가 원하는 사이즈까지 뜨고 여러분에게 사이즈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떠가지고 가방 사이즈 맞춰가지고 올게요.